두 분의 연애 스타일이 너무 궁금해요. 완전 다르지 않냐 우리?
완전 다르죠.
완전 달라 우리. 어머 또 재밌겠다.
완전.
우리 좀 우리 이런 거 좀 사람 차면 얘기해요. 연애 스타일.
<laughs> 찾기 있나 모르겠지만 일단 해보실게요.
<laughs> 어.
<laughs>
내가 했었는데 되게 고민 많이 했다 나 예전에. 그 웃긴 게 뭔지 아냐? 말도 안 돼. 얘 사람들은 나 태어난 것도 모르잖아. 근데 되게 고민돼.
ムーンプリズムパワーメイクアップ。ケイスキ愛してますよ。さあみんな今から구독してね。사랑해요。ニコニコに。私のチャンネル구독してください。
각막 세팅이 벗겨졌어요. 미안 솔파.
안녕하세요.
하나 둘 셋.
둘, 셋.
깨!
또! 오셨는데.
두 분 머리색이 비슷하네. 아 근데 이거 거의 흡사해요.
아, 비슷한 게 아니라 똑같아요.
아니 웃긴 게 뭐냐면 그 우리가 디즈니씨 갔었잖아. 근데 디즈니씨에서 여고생 두 명이 터미는 거야.
응.
언니 언니 뒤에 하는 말 들었어요? 그래서 왜 뭔데? 그랬더니 그 여고생 두 명이 우리 뒤에 있다가 이랬대. 새로 들어오신 분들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가미로 야바.
<laughs>
가리고. 미친년 같대요.
아니야 미친년 같진 않아요. 근데
가미로 야바.
그 뭐냐면 한국말로 머리 색깔 대박 막 이런 뜻이거든.
머리를 해가지고 거기를 갔던 날이라 진짜 머리색이 우리 완전
맞아 맞아. 진짜 빛바래면 진짜 빛바래면 장난 아니거든. 그래서 이렇게 하면 별로 안 그런데 그랬는데 막상 촬영한 거 보니까 세상에 금발 처녀 두 명이 야바 아 인정 인정했지.
<laughs> 야바야다 진짜. 야바얀 게 여기에 달려있다.
<laughs> 고양이상.
그래요. 고양이상. 아니, 고양이상이긴 한.
우리 둘 다 약간 좀 고양이상이야.
언니 사슴상.
왜?
안 그래요? 너무 사슴상 아니에요?
사슴상.
하얀 거짓말.
언니는 미모 무슨 일이죠? 너무 예뻐요 진짜.
하얀 거짓말이라고 하죠.
두 분의 연애 스타일이 너무 궁금해요. 완전 다르지 않냐 우리?
완전 다르죠.
완전 달라 우리. 어머 또 재밌겠다.
완전.
우리 좀 우리 이런 거 좀 사람 차면 얘기해요. 연애 스타일.
<laughs> 찾기 있나 모르겠지만 일단 해보실게요.
<laughs> 어.
<laughs>
뭐 유니콘! 유니콘이 왔다.
유니콘
이거래 지금. 죄송해요. 나는 그러니까 뭔가 하트 이거를 알라 약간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거 유니콘 <laughs> 이거 편집해라 씨. 유니콘 어떻게 그래 유니콘 남타충. <laughs> 공기에 누가 알코올 탔니?
고마워요 이제.
<laughs> 어떻게 그래 유니콘. 어머 매력 터지는 소매 캣도 티셔츠다 라면서 우리 나르
나루.
어머, 이 언니 알 발음 쩌네. 나 어머, 화음 봤어? 들었어? 나로
너 천장.
독수공방 게이라니. 예. 독수공방 게이라니. 웃기네.
야.
맞는 말일까? 화음 애들 생각이 안 나.
그러니까.
신경질나. 예. 독수공방 게이라니. 아까 어떤 분이 우리한테 그거 말했었어. 이상형 월드컵.
올림픽.
올림픽 이상형 월드컵.
올림픽이란다.
<laughs> 급했다. 세상에. 아이돌 월드컵도 있고 남자 배우 이상형 월드컵도 있어.
배우 가보시죠.
내가 했었는데 되게 고민 많이 했더나 예전에. 그 웃긴 게 뭔지 아냐? 말도 안 돼. 얘 사람들은 나 태어난 것도 모르잖아. 근데 되게 고민돼. 마치 진짜 사귈 수 있을 것 같고 결혼할 수 있을 것 같으며 약간 그런 느낌이 굉장히 강렬했다 말씀드리고 싶어요.
만나본 적도 없는데. 그래, 열심히 해보실게요.
새로 들어오신 분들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이종현 씨, 유승호 씨.
유승호.
정은 벌써 힘들어.
아, 정우성!
진짜?
에!
나 되게 고민 많이 할 것 같은데.
아닌데.
조승우 씨 사랑합니다.
혓바닥이 왜 이렇게 길어?
<laughs> 이성민, 박서준 때 가끔 조금 뜬금없을 때 있어요.
<laughs> 박서준.
이성민 씨도 멋있지만, 예.
근데 박서준 씨 누구신지 모르겠지만 박서준 씨 하실게요.
모르니?
몰라요.
진짜 너 법적으로 걸려.
요즘 애들 몰라요.
송승헌, 송중기.
송승헌!
나는 송중기 씨야.
안 물어봤다 요다야 이야 이야 요다야.
류현진, 이준기.
이준기 씨! 사랑해요. 이준기 씨!
제발 이준기 한번 좀 봤으면 좋겠다 우리 방송.
어! 김영광!
김영광 씨.
네네네. 이준기 씨!
노민호, 지창욱 씨. 노민호 씨 되게 좋아했었는데.
나 지창욱.
지창욱 씨.
네. 오지호.
그치, 난 오지혁 줄 알았어. 김민종, 이민기.
이민기.
박희순, 장혁.
장혁.
되게 빠르다.
그래, 추억이 오니까.
인교진, 재희.
둘 다 니신지 진짜. <laughs> 잠깐만요.
상처받지 마세요. 이 친구 일본인이라 그래요.
<laughs> 이준기 씨! 아! 박해일 씨.
박해일 씨 사랑합니다.
그걸 말이라고 하냐?
김지석 씨, 유아인 씨.
오, 김지석 씨.
권상우 씨, 안지훈 씨.
안지훈 씨. 누구신지 모르겠지만 안지훈 씨 하실게요.
네. 유준,
원빈 씨! <laughs>
신성록 씨, 황정민 씨.
신성록 씨. 지창욱 씨. 빠르죠? 예.
16강 들어갔어 여러분 이제.
이준기 씨!
너무 상대방이 좀 배려 좀 해줘 다른 배우분도.
무조건. 아, 네네네. 네.
<laughs>
아, 이거 진짜 어렵네. 정수원 씨 가실게요.
안 어려웠는데 너 연기했지.
이거 어려운데. 김용관 씨.
이민기, 장혁. 어렵다.
장혁.
이 속도 무엇 막 이래. 나 이거 한 시간 걸렸거든. <laughs> 유승호, 원빈.
정승원 씨. 원빈. 어떡할 거야, 원빈. 박서준 씨요.
오, 어렵다.
김용관 씨.
진짜?
아.
장혁, 원빈.
원빈. 오, 이준기 씨.
오, 이제 8강 8강. 지창욱, 박서준.
지창욱.
어머, 너 진짜 나랑 다르다.
그래요. 이준기 씨.
4강 올라갔죠?
네.
어느 순간 4강에 32강이었는데.
<laughs> 원빈 씨.
헉! 결승전이야.
나 이거 진짜 답이 나와 있는데 이미.
알아.
알아요?
나 지금 화살표 가 있잖아.
알아요?
하나! 바로 다 당황해서 하나래.
아,
<laughs> 셋, 둘, 하나. 새로 들어오신 분들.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이준기 씨.
아, 진짜?
진짜.
너의 이상형은 이준기 씨야.
아, 근데 맞아요. 나 이준기 씨 진짜 좋아해요. 이준기 씨!
나는 K짱의 남자 이상형 월드컵 이정진 씨, 신하균 씨. 난 신하균 씨. 신하균 씨 너무 좋아해. 신하균 씨 보고 계세요? 박해일, 홍종현 씨, 박해일 씨, 최진혁 씨, 이진욱 씨, 이진욱 씨, 장혁 씨, 지성 씨.
오.
옛날에는 장혁 씨였는데 요즘에 지성 씨. 배용준 씨, 윤균상 씨, 배용준 씨. 주상욱 씨, 제이 씨, 주상욱 씨.
어렵다.
서인국, 최우 씨! 이재훈 씨, 이민호 씨, 이재훈 씨.
어.
다르지. 넌 서울, 넌 이민호 씨였지.
나 3살 친구다 언니 어떡할 거야 진짜.
<laughs> 진짜 너무 좋다. 우리 완벽하다. 이상윤 씨, 오지호 씨, 이상윤 씨.
<laughs>
<laughs> 완전 달라? 다 반대야. 야, 우리 같이 다녀도 되겠다. 클럽 같은데요.
이수혁 씨야. 나 이거 했었어야 되는데.
아, 나 이수혁 씨.
오, 그래요? 안 되는데.
이수혁 씨.
아니, 여기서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laughs> 완전 달라? 다 반대야. 야, 우리 같이 다녀도 되겠다. 클럽 같은데요. 정우 씨, 정우 씨. 최시원 씨, 윤상현 씨, 최시원 씨. 심영탁 씨, 여진구 씨. 진구 씨 보고 계세요. 진구 씨 보고 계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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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유 씨, 김혜성 씨, 공유 씨. 정우성, 김범 씨 나 너무 좋아하는데. 정우성 씨 선택하겠습니다. 드디어 16강 공유, 공유 씨, 정우, 이진욱 씨, 이진욱 씨, 주상욱, 여진구 씨. 죄송해요. 주상욱 씨 이름도 채 말하기도 전에 <laughs> 죄송합니다. 신하균 씨, 이상윤 씨, 신하균 씨, 이수혁 씨, 정우성 씨, 정우성 씨.
아, 진짜 여기서 이수혁 씨 버릴 거야?
빠르게 버렸죠? 유해진 씨, 박해일 씨, 박해일 씨, 지성, 배용준 씨, 지성 씨, 최우식, 최우식 씨. 아, 최우식 너무 좋아. 미쳐버리겠어요. 최우식 씨 너무 좋아요.
왜 이래 진짜.
신하균 씨, 정우성 씨, 정우성 씨, 공유 아, 진구 오빠를 버릴 수 없네. 공유 씨. 아, 이 사진 너무 잘 나오셨다.
이 사진 그러니까 너무 잘 나왔다.
근데 이거 반칙이다. 조승우 씨 사랑합니다. 박해일 씨 사랑합니다. 박해일 씨, 최우식 씨. 박해일 씨 저 약간 은근 섹시미가 날 미치게 하거든. 하지만 최우식 씨, 지성 씨, 이진욱 씨, 이진욱 씨. 아, 공유 씨 가실게요.
내가 참 만만해 보였겠어.
아, 근데 만약에 이런 상상 해도 되잖아요. 상상이랑 저는 최우식 씨 선택하겠습니다.
진짜?
<gasps> 결승전이야.
와, 여기서부터 이렇게?
최우식 씨 대 공유 씨라.
이렇게 될 줄이야.
아, 나는 근데 실제로 사귄다면 <laughs> 최우식 씨.
진짜로? 와, 진짜 의외네 이거.
최우식 씨 보고 계세요?
에이, 그게 말이 돼?
근데 그런 거야. 눈 딱 떴을 때 옆에 있는 사람이 정말 공유 씨였으면 너무 천국이겠지.
응.
최우 씨도 그렇죠. 근데 막 내가 같이 생활하고 약간 이렇게 같이 막 야야 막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을 고민하다 보면 최욱 씨가 약간 그런 게 더 편안함이 느껴질 것 같아. 콩냥콩냥 거릴 수 있는 그런 느낌.
근데 공유 씨 같은 분이 언니를 더 감싸주고 막 약간 이런.
응. 아 그래? 그럼 난 다시 공유 씨. <laughs>
땡 다음 생에.